추방 위기에 몰린 김병만 씨 가족을 돕기 위한 자선 공연이 지난 삼 일 뉴저지 연합교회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 주혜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희귀병을 앓고 있는 딸을 위해 미국으로 왔다 추방위기에 몰린 김병만씨의 가족을 돕기 위해 김병만과 함께하는 예술인들의 주관으로 삼 일 뉴저지 연합교회에서 자선공연이 열렸습니다. 이날 자선공연에는 박요셉 성악가, 안은희 춤누리 무용단, 이춘승 취타대, 지푸라기 등 많은 예술인들이 따뜻한 마음으로 힘을 모아 자선공연을 펼쳤습니다. 이날 공연에 김병만씨도 즉석으로 대금 연주를 펼쳐 많은 한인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.
떠나기 전에 일러들 말이 있다.
제가 이제 다음 주에 그 재판을 앞두고 있는데요. 지금 에, 오늘도 그 에, 서명 운동을 좀 많이 하시고 계시는데요. 에, 그래서 이제 한 지금 한 이천 명 정도가 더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에, 그 뉴저지 뉴욕뿐만 아니라 그래서 그 많은 그 서명 운동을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이번 자선공연의 총 기획을 맡은 이수경 감독은 많은 예술인들의 협조와 뉴저지 연합교회의 도움으로 공연이 성황리에 진행됐다며 참석한 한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
정말 김병만 선생님의 그 안타까운 사정을 듣고 모든 예술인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준비된 행사였습니다. 오늘 행사 준비하고 이제 진행되는 동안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. 성공적이냐 아니냐라고 얘기를 한다면 잘 된 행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도 김병만 선생님 가족들한테 좋은 소식이 오기를 계속 기다리는 마음입니다.
첫번째 재판을 앞두고 있는 김병만씨의 성금 모금은 현재 만 오천여 불 정도가 모였으며 현재 뉴욕 뉴저지 일대 시민들의 추방반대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. mk news 주혜진입니다.